광양의 한 중학교에서 스무 명이 넘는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나왔습니다. 이 학기 전면 등교가 시작된 가운데 순천에 이어 광양에서도 학교 집단 감염이 이어지면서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보도에 이형길 기자입니다.
빗속에 급하게 임시선별진료소가 설치됩니다. 검사를 받기 위해 몰려든 사람들의 줄이 백 미터 넘게 이어졌습니다. 스물한 명의 집단 감염이 발생한 광양의 한 중학교 가족과 지인들입니다. 지난 주말 사이 순천의 한 중학교에서 아홉 명, 초등학교에서 한 명의 확진자가 발생했고, 광양에서는 중학생 한 명의 확진 뒤 이뤄진 전수조사에서 스무 명이 추가 확진됐습니다. 또 해당 중학교 가족 전수조사에서 초등학생 두 명이 확진되기도 했습니다.
좀 많이 불안하기는 하네요. 저는 이제 처음 검사 받는 거라서 좀 걱정도 되고 그렇습니다.
많은 학생들이 정상적으로 학업에 복귀해가지고 어, 좋은 어, 성과를 또 자기들의 꿈을 펼쳐나가서, 펼쳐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전남도 교육청은 해당 학교를 포함해 광양읍 소재 열아홉 개 유치원과 학교에 대해서는 고삼을 제외하고 일주일간 원격 수업에 들어가기로 했습니다. 그 밖에 광양 지역 학교는 내일까지 이틀간 원격 수업을 진행합니다. 광양 지역 학원들도 일주일간 휴원에 동참하기로 했습니다. 방역당국은 해당 중학교 학생과 가족, 밀접 접촉자에게 이동 중지 명령을 내리고 현재 진행 중인 전수검사 결과에 따라 추후 방역 방침을 결정할 계획입니다.
이번 집단 감염은 지난해 일월 우리나라 코로나십구 감염이 시작된 이후 전남교육 현장에서 발생한 가장 큰 규모의 감염 사례입니다.
이달 들어 광주에서 열 명의 초중고생이 확진되는 등 이 학기 등교가 시작되자마자 감염 확산이 심상치 않습니다. 특히 십 대 이하는 백신 접종 대상이 아니어서 대규모 확산마저 우려돼 방역당국과 교육청은 긴장 속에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kbc 이영길입니다.